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다르잖아? 아수라 백작이 됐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혈수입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반반 메이크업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이 사진을 봤어요. 이거 전 줄 알았잖아요. 제가 저만큼 달라요. 제가 얼마나 다르냐면 아빠가 퇴근하길래 아빠! 이렇게 했는데 화장하는 내 얼굴을 보더니 드럼 학원에 갔는데 화장하다가 쌩얼로 가면은 할머니도 야는 누구고? 그 정도로 내가 사기꾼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화장품 정보를 너무 많이 궁금해 해주셔가지고 오늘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렌즈 정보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항상 끼는 렌즈는 오렌지의 빅 글로리고 오늘 낄 렌즈는 오렌지의 빅 썸입니다. 쑤셔넣어. 렌즈만 꼈는데 이렇게 많이 차이나. 미쳤지? 바로 이제 베이스를 들어가 줄 건데 내가 또 여러분 피부 타입이 수부지잖아. 그래서 수부지가 진짜 여러분 까다로워. 그래서 저는 네이밍 layered fit 쿠션. 수부지가 진짜 까다로운 게 겉은 또 반들반들한데 속은 또 건조해. 제일 족같은데 저는 지성분들이 쓰는 베이스를 쓰잖아. 그러면은 펴바르기 전에 말라버려. 진짜로 그 정도로 건조하기 때문에 미친 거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좋아요. 이게 딱 수부지 전용 쿠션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봐봐. 봐봐. 엄청 깔끔하게 잘 올라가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쿠션 제가 아직 유목민이긴 한데 이걸로 정착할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이거 무너질 때도 예뻐가지고 진짜 내돈내산 화장품 오늘 보여드릴게요. 벌써 다른 거 봐. 미친 것 같아. 어머, 아수라 백작이 됐잖아? 아. <laughs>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봐봐, 봐봐. 여기 이렇게 불그스름한 것들, 블랙헤드 보이시죠? 이렇게 잘 커버가 된단 말이지? 미쳤다. 보여? 오늘 화장까지 잘 되면 진짜 완벽한 날이다. 쿠션 진짜 크레이지. 어머, 아수라 백작이잖아? 어머. 제가 생리 일주일 전이라서 트러블이 너무 올라온 거야. 이지랄을 가려줄 거야. 코 아래도 좀 시꺼먼데 이렇게 가려주고. 짜증나 나 지금. 내가 10월에 턱 필러를 맞았어. 그 전에도 사실 맞았긴 한데 턱에 여드름이 존나 나는 거야. 나는 턱에 여드름이 난 적이 있지만 거의 없었어. 그때부터 이제 부작용으로 존나 많이 나는 거예요. 내가 시술 영상도 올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돈이 없는 생 거지 새끼여가지고 그때 이후로 피부과 못 가고 있는데 그때 이후로 진짜 부작용 생겨가지고 피부과에 정 떨어져가지고 짜증나. 베이스가 완성이 됐어요. 사람 톤이 달라졌죠? 여기 뭐 칙칙해서 내일 뒤질 것 같은데 여기는 화사해졌어. 이제 다음에 쉐딩을 해주는데 페리페라 V shading blending stick 03 Grassy Cool. Shading 간단히 해주기 굉장히 좋고요. 보시면은 어떻게 하냐면 코 아래 쳐주고 존나 좁아 보이게 여기를 코 얄쌍해 보이게 콧대도 쓱쓱 모든 화장을 그냥 쓱쓱. 턱도 쳐줄게요. 턱도 그냥 이렇게 턱도 그냥 이렇게. 씨바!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애가 툭 튀어나왔나봐요. 쓱 쓱. 이렇게 냅두면 무슨 얻어맞은 사람 같으니까 블렌딩 해줄게요. 가루 쉐딩 쓰면은 여다가 똥칠한 사람 된 것 같아가지고 안 했는데 이거 굉장히 괜찮아요, 여러분. 강추 피니시. 염병 눈썹을 죽여줄 거예요. 이제 염병 눈썹을 죽이는 이 컬러는 이것도 굉장히 정보 많이 물어보셨어요. Kiss Me. 일본어로 써져 있네. 앞으로 처음에는 쓸거든요. 중요해. 왜 반말이야? 싸가지 없게. 앞으로. 뭔 말인지 알겠지? 앞으로 해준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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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리고 뒤로도 쓸어주고. 눈썹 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섬세하게 해줘야 돼요. 이놈의 털은 왜 이렇게 많은지. 학원에 화장할 때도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눈이랑 눈썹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스타일. One more time. Killing. 어때? 죽였지? 죽이지? 제 눈썹을 킬링 해줬어요. 더 페이스샵 디자이닝 아이브로우 05 다크 브라운으로 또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딱히 그리는 건 아니고 저는 숱이 존나게 많기 때문에 눈썹 꼬리를 그려줄 거예요. 꼬리 그려줄게요. 집중해서. 아가리 닫고. 어때? 꼬리만 그렸는데 이렇게 완벽하지? 조금 긴 것 같은데 제 눈을 여기까지 지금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눈썹을 저렇게 놔두면은 뭐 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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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또 지워지니까 여기 위에 파우더를 올려줄게요. 여기만 해줄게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나의 가짜 눈썹 완성! 너무 다르죠, 여러분? 눈에 들어갈 건데 저는 애교살에 요 다이소 브러쉬, 다이소 납작 브러쉬 maybe 1,000원일걸요? 토니모리 이지터치 케이크 아이브로우 01 내추럴 브라운. 이거 내가 중학생 때 샀는데 아직도 쓰고 있어. 이만큼이나 남았어. 완전 혜자죠. 콕콕콕 콕콕콕 이지를 한 다음에 내 눈을 봐봐. 애교살이 없어. 나는 태어날 때부터 애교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애교살 필러까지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애교살 필러를 넣잖아. 여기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더라고, 잘못 맞으면. 그래서 저는 애교살을 창조해줄 거예요. 무료 애교살 가보자. 말투가 너무 선생님 같아요. 그쵸? 인강 선생님 같아요. 그래서 가보자. 이렇게 쥐어 짜내면 조금 나와. 그래서 쥐어 짜내는 거를 웃으면서 애교살 그릴 때가 하루 중에서 유일하게 웃을 때예요. 어머, 벌써 됐지. 이렇게 딱 끄면은 어우, 너 누가 봐도 애교살 그린 애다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해주는 거예요. 얼굴에 그림을 그려주는 거죠. 그라데이션. 어머, 이렇게 애교살이 완성이 됐잖아. 됐잖아요? 지금은 다크서클 같은데? 다 완성을 하고 나면 괜찮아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우리 집에 복숭아 보러 갈래 이거거든요. 색깔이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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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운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근데 이것도 냄새를 섀도우 냄새를 맡으면 이거 복숭아 냄새나. 내가 이름이 이거 뭐라고 했지? 우리 집에 복숭아 보러 갈래? 니까 복숭아 냄새가 솔솔 올라온다. 과일향 향수를 안 쓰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서 나는 거더라고. 잡소리 그만하고 변신할게요. 두 번째, 네 번째 써줍니다. 반만한 화장하니까 편하네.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줘. 좀 연하잖아요? 또 깔아줘. 이렇게 깔아줘. 옛날에는 화장을 굉장히 스모키하게 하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평범하게 살려고요. Fuck you로 베이스를 깔아줘요. 아래도 내 눈이다. 그러면은 확실히 핑키핑키해진 게 느껴지시죠? I'm Mimi, I'm Stick Shadow Shimmer, Tofu Trinket. 이거는 섀도우 스틱이에요. 섀도우 스틱. 이거 굉장히 좋아요. 똥손분들한테 강추. 왜냐면 너무 초간단이야 이게. 눈 생성. 자, 갑니다. 눈 중간부터 꼬리까지 이렇게 그려줘. 내 눈이다 하게. 그리고 아래도 그려줄 거거든요, 저는. 쓱. 저는 삼각존은 완전 꽉 채우는 편. 그래야지 눈이 커 보여가지고. 쓱. 앞에도 슬쩍. 앞트임, 앞트임, 앞트임 중요하죠. 트임 사방으로 터버려 그냥. 저기 그냥 우주까지 가버리게 사방으로 터버리고 좋아요. 아직 부족해. 나는 내 눈을 더 틀 거야 하면서 제가 애교살 그려줬던 요 친구들을 꼭꼭 찍어서 이제 눈꼬리 가자. 눈꼬리 아이라인 그리는 곳까지 연장. 앞에도 이렇게 쓱쓱쓱 앞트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쓱쓱쓱. Oh my god. 앞트임 됐잖아 지금. 50만원 꽁으로 얻은 거야. 50만원 아꼈잖아. 차가운 수술대 위로 지금 올라갈 뻔했는데 아꼈잖아. 내가 눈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요 여러분. 사람을 볼 때 눈을 먼저 보잖아. 이렇게 삼각존을 또 채워야죠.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꽉꽉 채워줍니다. 아가리를 너무 많이 터는데 지금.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음영이 들어갔어요. 그럼 또 섀도우. 이게 세 번째 컬러는 펄이거든요, 여러분. 펄이죠. 난 눈두덩이 위에 발라줘야겠다. 펄이니까. 눈 아래도 발라줘야지. 사실 뭐 맨날 맨날 메이크업을 똑같이 하진 않잖아요, 여러분. 뷰러를 해줄 겁니다. 제가 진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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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속눈썹이거든요. 그래서 속눈썹 붙이기 전에 저는 뷰러 살짝 해줍니다. 오늘 진짜 정보 다 알려드린다. 다 알려드려. 이게 바짝. 아참, 뷰러는 다이소 거야. 이렇게 뷰러가 올라갔는데 속눈썹을 붙여주고 저는 아이라인을 그리거든요. 와, 근데 여러분 속눈썹 정보를 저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셨잖아요. 말할 게 많아 이건 좀. 원래 이런 통으로 된 속눈썹을 썼어요. 진해 같죠? 에서 샀는데 내가 이거 쓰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야. 그래서 이거 말해야 돼. 모든 속눈썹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막 추천드릴 수는 없는 게 쓰다 보니까 알레르기가 올라오는 거야, 눈에. 이거를 쓰면은 눈이 막 엄청 부어. 간지럽고 퀄리티는 여러분 너무 좋아. 보이죠? 이게 엄청 싸거든요? 눈이 엄청 붓고 간지럽고 그게 한 3일은 가는 거예요. 사바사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랬다. 너무너무 괴로워서 이제는 가닥 속눈썹. 근데 풀이 필요 없는 가닥 속눈썹을 쓰거든요. 자, 가보자. 통 속눈썹은 진짜 레전드 잘 붙였었거든요. 하도 많이 붙이니까 잘해볼게요. 속눈썹 붙이는 게 또 더럽게 어렵다. 속눈썹 아래에 이렇게 코, 코 이렇게 붙여줬죠.
자, 이렇게 두 개, 세 개. 속눈썹 붙일 때 누가 건드리면 죽이고 싶어요? 네 개. 어머, 다섯 개. 짠, 짠, 짜잔, 짠. 여러분 어떻습니까? 눈 크기 차이 막 미쳤죠? 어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가닥이기 때문에 내 속눈썹이랑 잘 붙여줘야 되거든요. 꾹 손가락으로 꾹 꾹 꾹. 잘 붙어라 이 새끼들아. 저녁까지 버텨라. 중간에 떼지면 죽는다. 협박을 하면서 훨씬 애들이 나풀나풀거리죠. 마치 초원에 날뛰는 나비마냥 나풀나풀. 또 눈 수술 들어가야죠. 점막을 채워줄 거예요. 키스미 아이라이너 제가 3년째 쓰고 있는데 키스미 제품도 많네요. 속눈썹 아래 점막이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채워줄 거예요. 나는 그림을 그린다. 이런 느낌으로 짠! 이렇게 채워줬죠. 그러면 여기서 끝이 아니죠. 눈꼬리를 아이라이너로 그려줍니다. 집중해야 돼. 세상에서 제일 집중할 때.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습니다. 예이! 점점 그 insta 사진처럼 변해가는데요. 너무 다르죠? 저는 볼터치를 해줄 건데 이니스프리 젤리치크 03 무르, 이건 무화과 젤리 형태의 그냥 이렇게 쿠션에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두들기면 됩니다. 겁나 쉽죠, 여러분? 근데 이게 단종됐어요. 다음에는 블러셔 단종 안 된 걸로 쓸게요. 후, 여러분 이쁘죠? 왜 단종시켰어요? <laughs> 아휴, 단종시키고 싶어서 시켰겠어요. 야, 씨, 너무 다른데 어떡하지? 짠! 어머! 누구세요? 그리고 립을 해줄 건데 또 페리페라 나왔네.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 행지베리. 이게 너무 매트하지도 너무 글로시하지도 않아서 굉장히 좋아요. 반만 발라줘야겠죠? 나는 아수라 백작이니까 이거 진짜 존예임 여러분. 무신사에서 사잖아요? 그럼 싸더라고. 쿠폰을 많이 줘. 개꿀팁. 옆에 입술 색깔 좀 죽여줄게요. 이 새끼 때문에 잘 안 보여. 죽어라. 죽어 죽어! 입술 킬링. 됐다. 어때요? 귀여운 거 봐. 역시 화장품 귀여워야 돼. 귀엽고 봐야 돼, 패키징이. 저는 이렇게 입술도 발라줬고요. 하이라이터를 해주겠습니다. 하이라이터는 이거 진짜 유명한 건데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골드 쉬어. 미간이랑 저는 보통 이제 미간이랑 코끝 이렇게 쳐주거든요. 루돌프 됐죠? 그리고 안 끝났다. 웨이크메이크 싱글 스타일러 03 펄 오로라. 펄땡 겁나 자글자글한 거를 팁 브러쉬에 묻혀주시고요. 언더에다 발라줄 거예요. 나 애교살 여기 있다! 이런 느낌으로 나 애교살 여기 있어! 아, 나 아수라 백작이잖아 진짜로. 아무렴 어때? 이쁘면 됐지. 나 언더 여기 있다. 짠! 끝입니다. 반반 메이크업 미쳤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 안에 여드름 난 저예요. 안녕하세요. 너무 다르잖아? 이러니까 못 알아보지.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안녕. 안녕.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